우리 학교장님 나오셔서 간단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저희는 이 서리풀 주민기술학교를 통해서 함께 사는 사회, 함께 사는 사회를 이루어 나가는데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시상식에 앞서서 한 일, 이 분 정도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사실 처음엔 생판 모르는 선생님들이었는데 이제 같이 계속 하다 보니까 오늘은 정말 언니 동생 이런 것까지 나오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소중한 인연을 맺게 돼서 반가웠고요. 그리고
또 몰랐던 페인트 과정을 통해서 제 자신에 대해서 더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곰팡이 난 데가 많아갖고 페인트를 한번 칠해봤는데 이게 여기서 배운 거는 이게 좀 준비된 과정에서 하니까 조금 쉬운데 집에서는 막 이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새로운 거 배우게 돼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필름 인테리어 배웠잖아요. 아, 방문 하나라도 좀 바꿔볼 수 있겠다라는 좀 자신감을 좀 얻은 것 같아요.
예, 실습이 한 팔십 퍼센트, 이론이 한 이십 퍼센트 돼야 되는데 그 반대로 돼 있는 면이 있어서 어, 좀 아쉬웠고.
제가 우리 거실에 그 형광등 안전기가 나갔는데 요 다음에는 그거를 고칠 수 있는 법을 갖다가 좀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애로가 있는 분은 직접 저희가 현장 출동을 해가지고 그 저기 실습하는 방안, 실수리를 한번 해보는 방안, 이걸 한번 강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께서 그 기타 높게 이렇게 그 지적해 주신 부족함 이런 부분을 최대한 어 저기로 보완을 해가지고 가능하면 실습을 좀 더 보완하는 쪽으로 이렇게 구성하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출석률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씩 다 되시는 분들이에요. 성실상하고요, 친화상, 노력상 이렇게 세 구분해서 어, 표창장을 어, 선물하고 이렇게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창장, 어, 집수리 과정 어, 김한종, 위 주민은 서리풀 주민기술학교 제일 기 과정을 해서 성실히 교육훈련에 참여하였으므로 이를 높여 성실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서리풀 주민기술학교장 김영환, 센터장 김대현 어, 해드립니다.
제 성실상.
네.
오늘 수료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열심히 공부해서 집안에서 쓸모 있는 남자가 되려고 합니다.
최소한도 우리가 실생활 해가면서 망치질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어, 나사못도 박고 망치도 쓰고 혹은 예, 전동 드릴도 쓰고 해가지고 하는 간단한 집수리 과정, 이런 것들은 집수리는 모두 다 할 수 있어야 된다. 특히 가장들은 그렇다.
추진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셨습니까?
예. 처음에는 주로 젊은 층들이 많이 참여하게 되지 않을까. 실제 조사를 해본 결과 어, 상당히 중장년층에서 관심이 많은 것을 어, 알게 되었고요.
가장 보람 있는 일이 어떤 일이 있으셨어요?
코로나 방역 관련해가지고 어, 지침이 좀 늦어지고 하는 바람에 두 과정으로 해서 이십 명 정도로 어, 과정 계획을 했다가 아무래도 좀 어, 수요가 더 있을 것 같아서 열다섯 명씩으로 이렇게 구간을 했는데 어, 정원을 훌쩍 넘어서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수료하신 분들이 지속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지역사회에 봉사하고자 하는 그런 그 숭고한 뜻을 가지신 분들도 많음을 저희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열망을 모아가지고 희망할 경우에는 우리 기존 협동조합이나, 어, 혹은, 어, 사회적, 어, 그 기업에, 예, 혹은 마을 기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할 것이고요. 제이 회 서리풀 주민기술학교에서는 다른 과정들도 추가를 해가지고 더 확장해서 내년도에는 좀 더 크게, 좀, 좀 더 넓게 확장하고 싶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리풀 주민기술학교 화이팅!